안녕하세요. 영상공부방의 김성래입니다. 앞으로 영상에 관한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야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받으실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YUV 개념에 관한 이야기들과 YUV 색공간 사용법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YUV 개념에 다 묻기에는 너무 많아서 따로 분리한, 하지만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With a J Y P J Y P J Y Y Y Y U V.
RGB에 비해서 쉽지 않은 내용이라서 어려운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 우리를 괴롭히는 건 다양한 이름들입니다. YUV도 있고 YCbCR도 있고 YPBPR, YIQ, YDBDR 뭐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는 귀찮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영문 위키에서도 각 범위들이 모호하고 중복된다는 식으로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해 놓기도 했는데요. 먼저 그냥 Y를 쓰는 경우와 Y apostrophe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Y 뒤에 이 apostrophe가 붙는 거는 밝기값이 linear한 상태가 아니라 감마 보정이 된 상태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감마 보정에 관해서는 나중에 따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상 우리가 쓰는 YUV는 대부분 감마 보정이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Y apostrophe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실제로 다빈치에서도 Y apostrophe UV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번 apostrophe라고 따로 말하기 힘드니까 그냥 Y라고 하겠습니다.
시간이 걸림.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Y 뒤에 붙은 단어들은 더 다양하죠. 이렇게 많은 용어들의 기본적인 개념은 거의 동일하지만 사용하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이름 지어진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조금 기억하실 만한 부분은 YCbCR입니다. 디지털 인코딩에서 사용하고 있는 용어고 현재 우리가 대부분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자, YUV는 유럽처럼 이제 PAL 방식을 쓰였던 곳에서 먼저 나온 방식이고요. 우리처럼 NTSC를 쓰는 방식에서는 YIQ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만 이제 YUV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일종의 대표성을 가지게 되었고 이제 기술적으로 엄밀하게 따지는 상황이 아니라면 YCbCR을 쓰는 상황에서도 YUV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요. 그냥 휘도와 색차를 나누어 놓은 색공간의 개념을 YUV로 묶어서 말하는 경우가 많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vectorscope에서 못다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앞서서 YUV는 PAL 방식에서, YIQ는 NTSC 방식에서 사용했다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조금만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자면 YIQ는 더 많이 사용하는 부분을 기준축으로 정하면 어떻겠냐라는 개념에서 시작해서 YUV의 색상축을 변형한 정도의 차이입니다. 이런 개념의 사람 눈이 green과 마젠타 축 변화보다 오렌지나 cyan 축의 변화에 더 민감하다는 개념을 이용해가지고요.
축의 방향을 효율적으로 튼 것이 YIQ라고 합니다. NTSC에서 사용하던 방식이죠. 사람이 오렌지 축의 변화에 더 민감한 거는 아무래도 이 부분이 색온도의 변화와 비슷하기도 하고 사람 피부톤과도 비슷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YUV와 YIQ를 RGB를 모두 같은 부분에 놓고 보면 어느 정도 틀었는지 볼 수가 있죠. 기술적으로 33도 정도 틀어졌다고 합니다. YIQ 축에서 오렌지 방향으로 나온 이 녀석을 두고요. 다빈치 리졸브에선 Skin Tone Indicator라고 남겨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원래 vectorscope에서도 지원하던 녀석 중에 YIQ의 나머지 축들은 다 지워버리고 I축에 11시 방향만 남겨놓은 것들을 보실 수 있죠.
대단히 흥미로움. 결과 충격적.
Skin Tone Indicator가 어떤 기준으로 만들어진 건지 궁금하셨던 분들이 계셨는데요. 바로 이런 상황에서 나왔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YUV가 흑백과 컬러 TV 시절에 둘을 혼용하기 위해서 나온 개념이면 컬러 TV를 보는 지금은 쓸모가 없는 거 아닌가 싶을 수 있는데요. 색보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들어보셨을 크로마 서브 샘플링이 YUV 개념을 이용한 인코딩 방식입니다. 크로마 서브 샘플링에 관해서는 할 이야기가 좀 있으니까요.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넘어가긴 좀 그래서 여기서는 간단하게 개념만 설명해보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휘도 정보와 색차 정보를 나눠봤더니 사람 눈이 색차 정보에 비해서 휘도 정보 해상도에 훨씬 더 민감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를 이용해서 둔감한 색차 정보는 줄여서 영상 전체의 용량, 대역폭을 줄이는 방식을 크로마 서브 샘플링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얘기해보자면 크로마, 색차 정보를 서브 샘플링, 덜 기록한다는 말이죠. 이런 식으로 둔감한 부분을 줄여서 효율을 높이는 방식을 영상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밝은 부분보다 어두운 부분의 변화에 더 민감하다면 어두운 부분에 더 많은 정보를 할당하고 밝은 부분에 상대적으로 덜 할당을 해도 되겠죠. 이런 개념에서 나온 게 감마 보정입니다. JPEG나 MPEG에서 압축 방식에서 많이 사용하는 DCT 방식, 이상 코사인 변환이라고 한다는데 저도 기술적으로 자세히 말씀드릴 만한 깜냥은 못 되고요. 원리만 이야기해보자면 이 방식 역시 이미지를 주파수 영역으로 분리한 다음에 사람이 상대적으로 둔감한 고주파 성분을 줄여서 압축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물론 음향에서도 이렇게 인간의 민감도 차이를 이용한 압축 방식이 있다고 하네요. 자, 잠시 다른 이야기로 넘어갔었지만 YUV라는 개념은 이렇게 여러 가지 방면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꽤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해 보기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